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한 주간 할인 상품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주 수요일 10일까지 할인하는 제품들이고요. 고래잇 페스타와 함께 장보기 할 상품들 같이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이마트에서는 한우 언양식 소불고기 400g에 11,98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우 전골식 소불고기는 970g으로 15,980원이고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 20% 할인으로 한우 불고기 쌈 샌드위치가 한 팩에 7,984원, 한우 고추잡채 7,984원, 한우 블랙페퍼 감자볶음이 7,984원이고요. 한우 불고기 버섯전골 12,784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을 대표 먹거리인 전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전어 새꼬시회가 180g 내외로 한 팩에 13,980원, 생전어는 중사이즈 마리당 690원, 대사이즈는 990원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가을 별미로 즐기실 분들 꼭 체크해 주시고요. 산지직송으로 배송 전용 상품인 당도선별 사과 3kg에 25,800원, 한우 육마카세 900g에 99,800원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LA갈비 달링다운 와규도 세일합니다. 추석 명절 전 마지막인데요. 호주산, 미국산 LA식 꽃갈비 1.5kg 49,800원씩이고요. 달링다운 와규 특수부위 기획전으로 신세계 포인트 적립 30% 할인 행사합니다. 천도복숭아는 한 팩에 6개에서 10개 7,980원이고요. 왕자두 6개에서 10개로 한 팩당 6,980원, 아보카도 전품목, 칠라산 레몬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20% 할인 행사합니다. 무항생제 볶음탕 전품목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 30% 할인하고요. 한우팩 스테이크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 20% 할인, 유러피안 채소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 깐 쪽파 300g은 3,980원이고요. 국산 생삼치 사이즈별로 왕특 사이즈 마리당 34,980원, 왕 사이즈는 27,980원, 특대는 12,980원 되겠고요. 제주 은갈치는 대사이즈로 마리당 4,980원, 다양 훈제오리는 700g에 11,980원, 식빵 전품목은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으로 3,500원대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 마카다미아는 350g에 6,980원이고요. 자연주의 유기농 동물복지 유정란 10개 5,980원, 허브페퍼 로스트 치킨은 한 팩당 9,980원, 스시 2 광어앤 연어초밥은 한 팩에 10개 또는 16개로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 행사합니다.
CJ 고메치킨 6종 8,980원씩 3개 골라 담기로 19,980원 행사하고요. 풀무원 생만두 5종은 6,980원씩 2개 골라 담기로 10,000원입니다. 초간편 프로틴 파스타인 삼양 탱글 파스타 3종이 6,980원씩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에 냉장 베이컨, 햄, 소시지, 닭가슴살까지 동시에 구매하시면 탱글 제품 2,000원 할인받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행사는 9월 8일 월요일부터 9월 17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이마트 단독으로 원할머니 순살 불족발이 7,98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CJ 비비고 순살 생선구이 4종, 고등어 삼치 임연수 가자미 5,980원씩이고요. 2 플러스 1입니다. 피코크 홈다이닝 3종, 새우 듬뿍 감바스, 부채살 큐브찹 스테이크, 에그 베네딕트까지 2개 구매 시 20% 할인, 3개 이상 구매하시면 30% 할인 행사하고요. 종가 열무가 들어가 더 아삭한 포기김치 2kg는 18,980원, 오뚜기 오즈키친 짜장 3종은 3,980원씩 3개 골라 담기로 5,000원 행사합니다. CJ 햇반, 잡곡, 흑미, 발아현미는 130g짜리 6개 구성으로 11,480원씩이고요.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합니다. 상하 유기농 그릭 플레인, 무가당 플레인은 4개씩 7,480원이고요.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 스타벅스 모카와 스타벅스 멀티쿠커를 함께 증정해 드리는데요. 가격은 19,980원이고요. 가을 한정 신상품으로 롯데 꿀고구마 8종, 해태 밥맛 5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롯데 꿀고구마 행사 상품 10,000원 이상 결제하시면 경품 응모권 증정해 드리고요. 이마트 단독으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바시멘토 불리아는 19,900원에 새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셀라고리진 소비뇽 블랑은 17,880원입니다. 맘키즈 제품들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행사는 15일 월요일까지 피코크 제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QR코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 주 이마트에서는 웨딩 페스타로 삼성전자, LG전자, 대형가전, 행사카드 결제로 최대 120만 원의 상품권 증정과 최대 30만 원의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LG 오브제 냉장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LG 오브제 워시콤보, 삼성 비스포크 AI 콤보, LG 올레드 TV, 삼성 QLED TV로 특별가로 준비되어 있고요. 삼성 비스포크 3구 인덕션, LG 3구 인덕션 모두 특별가, 삼성 공기청정기, LG 공기청정기도 특별가, 카누, 바리스타, 페블 제품은 89,000원에 전용 캡슐 2팩 동시에 구매하시면 상품권 추가 증정해드립니다.
쿠쿠 6인용 IH 밥솥은 34만 8천원이고요. 쿠쿠 무회전 전자레인지는 12만 9천원, 테팔 에어프라이어는 9만 9천원이고요. 아이폰 16 전품목은 행사카드 결제로 5% 할인 행사, LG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는 행사카드 결제로 할인받아서 49만 9천원이고요. 로지텍 인체공학 마우스는 10만 9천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LG생활건강 전 제품은 5만원 이상 결제하시면 5천원 상품권 증정 행사 진행하고요. 바디피트 생리대 블록 맞춤 3종은 1+1, 가격은 13,500원씩, 아미노 펩타이드 세럼 2종과 트리트먼트 2종은 15,900원, 샴푸 2종은 19,900원으로 1+1 행사합니다. 프로폴리테라 치약 2종은 12,900원씩으로 1+1이고요. 홈스타 청소세제는 각각 7,900원 되겠습니다. 글라스락 센스 보관용기 전품목 1+1이고요. 이연복 통3중 비큐브, 프라이팬과 궁중팬 각각 23,900원, LED 회전 스탠드는 한정 수량으로 9,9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달 항아리 디퓨저 4종은 14,900원씩, 엘르플래닛 벨트 지갑 전품목 1+1, 피에르가르댕 남성 트렁크 전품목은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합니다. 이달의 뷰티 제품으로는 기미잡티 집중 케어를 위한 머지 RPDRN 글루타티온 라인 5종이 런칭되어서 4,950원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이번 한 주간 준비된 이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9월 7일 일요일까지 고래의 페스타로 준비된 행사 상품, 그리고 한 주간 수요일까지 진행되는 할인 상품들 보시면서 가을 준비, 신선 먹거리들 알뜰 장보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다가오는 주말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알뜰 구매를 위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